기존의 읍루동에 있었던 보훈회관이 이천칠 년에 철거되었습니다. 그 후로 저희들은 당진시 종합복지타운 내에 입주해서 지금까지 지나왔는데요. 이제 새로운 보훈회관이 건립되어 국외 보훈단체 및 보훈가족들에게 보다 더 쾌적하고 독립된 보금자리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새롭게 건립된 보훈회관은 아홉 개 국가보훈단체 사무실 및 보훈가족들의 보금자리로 사용될 것입니다. 동시에 상호 유대를 강화하고 우리 지역의 호국보훈과 독립운동의 역사를 되새기며 국가유공자들에 대한 예우와 애국심을 함양하는 상징물로 자리매김하게 되리라 희망합니다. 당진시 보훈회관은 국가유공자단체 사무실과 회의실, 창고 등으로 지상 삼 층 팔백오십오 제곱미터로 지어졌습니다. 이 층의 대한민국 상이군경회 당진시 지를 비롯하여 전몰군경유족회, 전몰군경민망회, 광복회, 무공수훈자회, 고엽제전우회, 육이오 참전유공자회, 월남참전자회, 그리고 특수임무 유공자회 등 국외 보훈단체가 입주하여 사용 중에 있습니다.
어느 시군의 보훈회관 못지않게 입지 조건이 좋은 장소에 으늑하게 보훈회관이 건립되고 보니 그동안 보훈회관이 없어서 서운했던 마음만큼이나 기쁩니다. 이번 보훈회관 개관을 계기로 보훈가족들도 결속을 다지고 활발한 활동을 펼쳐 시민들로부터 존경받는 단체로 거듭나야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별보기 좋은 계절 겨울, 삼선산 수목원에서 겨울빛 축제를 진행합니다. 오후 다섯 시부터 열 시까지 아름다운 수목원의 정취와 별빛을 느낄 수 있는데요. 가족, 연인, 친구들과 함께 별빛으로 물든 수목원에서 따뜻하고 아름다운 추억을 쌓아보세요. 당진시에서 희망 이천이십삼 나눔 캠페인 이웃돕기 성금 모금을 진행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마음을 나눌 수 있는데요. 우리 이웃에게 따뜻한 온정을 나누는 이웃돕기 성금 모금에 동참해주세요. 당진 청년타운에서 당진 청년들에게 굿즈 메이킹 장비를 대여해드립니다. 나만의 머그컵, 티셔츠와 같이 굿즈 제작이 가능한 승화 전사 장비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교육 수료 없이 장비 예약 후 사용 가능하니까요. 당진 청년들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투명 페트병 수거 자판기를 운영합니다. 내용물을 비우고 라벨을 제거한 투명 페트병을 분리수거하면 캐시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데요. 당진 어시장과 당진 터미널에 위치해 있으니까요. 많은 이용 바랍니다. 송산종합사회복지관에서 신나는 어린이 산타잔치를 개최합니다. 십이월 십칠일 토요일 송산종합사회복지관에서 열리는 행사는 당진 어린이 누구나 참여 가능한데요. 미리네 마술극단의 화려한 마술 공연도 관람하고 푸짐한 성탄 선물도 받아가세요.